오늘도 미세먼지 나쁨인 것 같은데. 아, 진짜 극혐. 남산이 안 보여.
Under the heat, I'm half awake. I've been hung up on yesterdays. Woke up at noon, I'm in a daze. We'll keep on pushing anyways. I don't know where I'm going. Today's one big commotion. I'm being carried
아, 너무 배고파. 이게 먹을 게 없나? 너무 배고픈데. 잠깐만.
Please help me take the pain away. Yeah. No way to change.
저 제주도 왔어요. 제주도. 너무 예쁜데? 여기가 제가 오늘 묵을 숙소예요. 비행기에서 내렸는데 날씨가 너무 흐린 거예요. 그래서 와, 큰일 났다. 날씨가 이러면 나 진짜 별로 즐기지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전 날씨 그런 거에 너무 예민해가지고. 근데 완전 파란색. 잠을 2시간도 못 잤는데 너무 설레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도 너무 행복해요. 카메라도 막 문제 생기고 너무 가까이서 찍히고 그러니까 뭐지? 하고 그냥 냅다 초기화 시켰어. <laughs> 그래서 다시 해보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제주도 해안도로에서 운전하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노래 빵빵 틀어가지고 제발 놓치지 않길. 안 놓쳤을 거야. 잠시 후 도착. 제주야, 나 제주 왔어. 벚꽃 폈어. 대박.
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.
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.
아, 너무 많이 날 것 같아.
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. 긴깡바딜 구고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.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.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.
아니, 여기 지금 엄청나게 귀여운, 아니, 너 뭐야? 너 너무 귀엽다. 와, 여기 진짜 예뻐. 아, 제주도 살고 싶어. 이사할까?
떠나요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.
여기가 제 숙소예요.
제주도.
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침대가 있고 제 옷이 있고 이렇게 입고 있는데 밖에 사람 많아. 카메라가 고장난 것 같아요. 뭔가 너무 노출값을 너무 세게 받아가지고 해가 떨어지고 있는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었는데 이것도 추운 거예요. 이것도 추워. 화장이 좀 더 괜찮아졌죠.
아니 근데 머리가 또 망했어. 어때? 망하면 어때요, 그죠? 뭔가 우리 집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. 벌써 제주도가 우리 집이 됐어. 나중에 진짜 여기 살고 싶어요, 저. 행복할 것 같아. 제주도 살이? 한번 해볼까? <laughs> 해 지기 전에 과연 볼 수 있을까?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? 있겠지? 있을 거야.
I know we can get where we want, and the sunset comes on days like this. Driving down the West Coast.